안녕하세요, 휴쌤입니다. 자, 오늘은 백십팔 강 자, 유리함수 어, 내용을 시작할게요. 자, 함수자만 붙으면 어, 두려워하지 말고, 자, 선생님이 함수 공부할 때는 항상 출발 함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가 있더라? 표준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반형을 공부할 거예요. 그러면은 출발 함수 내용을 정확하게 알고 그걸 평행이동이나 대칭이동시키면 표준형이 나오고요. 자, 표준형은 그 함수의 핵심 정보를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를 잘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얘를 전개하면 일반형, 일반형을 정리하면 표준형이 됩니다. 됐어요? 그리고 따지고 보면은 이 함수는 점 찍어서 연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함수가 나오든 간에 점 찍어서 연결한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되고요. 그 함수의 기초 개형만 제대로 알고 있으면, 자, 점 찍어서 연결하는데 큰 무리가 없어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그려라 이런 얘기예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어, 자, 유리함수. 자, 이게 언제 나온 거냐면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등장했어요. 자, 뭐냐면, 자, 유리함수의 출발함수는 y는 x분의 k입니다. y는 x분의 k. 자, y는 x분의 k 중에서, 자, 얘부터 가는데 k가 영보다 큰 거. 자, y는 x분의 이예요. 자, y는 x분의 k 이렇게 있는데 요 자리가 양수예요. 예를 들어서 그냥 선생님이 이를 적었어요. 자, 보세요. 그러면은 자, 여기다 어, 일 넣어보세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가 되죠. 이 넣으면 일이 되죠. 삼 넣으면 삼분의 이가 되고요. 이분의 일 넣으면 사가 나와요. 그럼 걔네들을 연결하면 어떻게 됩니까? 자, 요런 식으로 되겠죠. 그치? 됐어? 자, 그 다음 자, 마이너스 넣으면 마이너스 이고요. 자, 마이너스 이 넣으면 마이너스 일이에요. 걔네들을 이렇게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어라? 지금 k가 영보다 크니까 일, 삼, 사분면에 일, 삼, 사분면의 그래프가 이렇게 싹 이쁘장하게 그려졌죠? 됐습니까? 됐어요? 자, 그리고요, 우리 어, 이 아저씨가 따지고 보면 우리 앞에 유리식 형태인데요. b분의 a꼴은요, 자체적으로 가만히 내비둬도 분모는 영이 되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아저씨가 시작할 때 그냥 가만히 내비둬도 분모는 영이 되면 안 되니까 x는 영을 제외한 데서 점을 찍는 거야. 그러니까 x가 영인 데서 점이 안 찍혀요. 알았어? 됐어요? 그래서 어, 이 아저씨 그래프를 뭐라고 하느냐, 유리함수라고 하면서 동시에 직각 쌍곡선이라고 해요. 직각 쌍곡선. 여기를 기준해서 쌍곡선. 그리고 대칭이 돼 있죠?
됐어요? 그래서 자, 보면은 어, 유리함수는요, 원점의 대칭인 뭐라고? 쌍곡선이라고 합니다. 뭐 대칭? 원점 대칭. 됐어요? 뭔 소리 되지? 그리고 원점 대칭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기함수라고 합니다. 기함수는 원점 대칭 함수. 이거는 나중에 이제 학년이 좀 올라가서 집중적으로 얘기를 할 거고요. 일단은 원점 대칭 함수이다. 그러면 중요한 게 뭐냐면 유리함수의 핵심 정보는요, 대칭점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 아저씨는 출발함수죠. 영 콤마 영을 기준해서 대칭돼 있어요. 영 콤마 영을 기준해서 대칭돼 있어. 그러면 대칭점에다가요, 자, x에다가 x 달고 y에다가 y를 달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x는 영과 y는 영이 점근선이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 점근선이 뭐냐? 점점 근접해 가는 선이에요. 점근선. 그럼 봐요. 이 아저씨가 이렇게, 자, 여기다 만약에 일억을 넣었다고 쳐봐. 일억분의 이는 영이 아니에요. 영에 가까운 숫자지. 그럼 이 아저씨 그래프가 이렇게 가면서 점점 무슨 축? x축에 다가가는 거지 x축을 찍지 않아요. 우리 x축을 뭐라고 합니까? x축을 y는 영 함수라고 하죠. 그러면 유리함수의 첫 번째 점근선 y는 영. 그리고 이 친구 잘 보세요. 쭉 일로 가면 y축에 한없이 다가가죠. y축을 우리가 x는 영 함수라고 하지. 그러면 대칭점을 이렇게 찾잖아요. 자, 대칭점이 영 콤마 영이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x 달면 x 점근선, 여기다 y 달면 y 점근선이 나오게 돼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두 번째로 y는 x분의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놈이 있어요. 자, 일 넣으면 얼마 나와? 마이너스 일. 이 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럼 걔네들 연결하면 점근선을 따라서 이렇게 그려지고요. 그럼 반대쪽에 이렇게 원점 대칭 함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그려질 거야. 됐어요? 자, 그래서 k가 영보다 크면 어디? 일, 삼, 사 분면. k가 영보다 작으면 이, 사, 사 분면. 동시에 영 콤마 영이 대, 대칭점이고요. 자, 여기다 x 달고 여기다 y 달면 점근선이 나오게 돼요. 됐습니까? 뭔 소리 되죠? 자, 그러면 점근선을 찾았죠? 그러면 점근선이 x는 영, y는 영이었어요. 점근선. 그러니까 대칭점, 대칭점 찾고 점근선 찾으면, 자, 거기다 이렇게 사선을 딱 그으면 x는 영이 아닌 실수 전체가 정의역이고요. y는 영이 아닌 실수 전체가 치역이 됩니다. 됐어요? 그러니까 대칭점 찾으면 유리함수는 끝나게 돼요. 자, 그리고 어렸을 때 한 내용인데요. 자, 어, k 값에 따라 어떻게 되느냐. 자, 우리가 k가 영보다 크면, k가 영보다 크면 일, 삼, 사 분면, k가 영보다 작으면 일, 이, 사, 사 분면의 그래프가 그려지는데, 자, 이런 걸 비교해보자 이거야. 자, y는 x분의 일이 있고 y는 x분의 삼이 있어. 자, 누가 더 커요? 삼이 더 크잖아. 그치? 그럼 삼이 더 크니까, 자, 삼, y는 x분의 삼에다가 여기다 일 넣으면 어떻게 돼요? 삼을 찍죠? 일 넣었을 때, 이 넣었을 때는 어떻게 돼? 이분의 삼.
자, 근데 여기다 일 넣으면 어떻게 돼요? 일을 찍죠. 그러니까 y는 x분의 삼이 요렇게 그려지면 y는 x분의 일은 요렇게 그려진다 이런 얘기예요. 자, 얘가 요 그래프가 y는 x분의 삼이고요. 요 그래프가 y는 x분의 일이 됩니다. 그러니까 자, k 값이 커지면 원점에서 이게 멀어지는 거예요. 자, 얘는 가깝죠? 됐어요? 어, 요렇게 그냥 그래프를 어, 표현한다는 얘기고요. 자, 어떻게 한다고? 점 찍어서 연결하더라. 됐어요? 그러면은 y는 x분의 k를 자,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이동을 하게 되면 뭐가 나온다? 표준형이 나와요. 그 아저씨를 y는 x축으로 p만큼 이동하면 자, x축으로 p만큼 이동하면 x 마이너스 p 들어가고요. 분의 k. 그 다음 y축으로는 그대로 반영하면 되지. 됐어요? 그러면 출발함수. 자, 여기서 선생님이 어, y는 x분의 k를 자, 출발함수로 보고 걔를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하면 뭐가 나온다? 그 함수의 핵심 정보를 담고 있는 표준형 오빠가 나오더라. 됐어요? 그걸 꼭 기억하시고요. 자, 어찌되었건 간에 유리함수의 핵심 정보는 뭐라고? 대칭점이고요. 대칭점의 x좌표에다 x, y좌표에다 y 달면 뭐가 된다고요? 점근선이 나오더라. 점근선이 나오면 정역 치역이 동시에 나와요. 자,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y는 x분의 k를 x축으로 m만큼, 뭐 선생님 위에서는 p라 그랬는데 어찌됐건 m만큼, y축으로 얼만큼? m만큼 평행이동시키면 x축으로 m만큼 이동하면 x자리에다가 x 마이너스 m, y축으로 m만큼 이동하면 y자리에다 y 마이너스 n인데, 자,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래프를 y축으로 m만큼 이동하면 그대로 반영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뭔 소린 거 아니? y는 x분의 k 함수가 여기에 이렇게 그려질 거야. 양수를 기준으로 k가 양수일 때 이렇게 그려졌다고 합시다. 자, 이 친구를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이동하면 y는 x 마이너스 m분의 k, y축으로는 그대로 반영한다고. 이게 표준형. 그럼 대칭점은 뭐야? 원래 얘가 대칭점이 영, 영이야. 걔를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이동하면 m, n 이게 될 거 아니야. 됐어요? 자, 아니면 얘가 영 되는 거 얘는 그대로 읽어주면 돼. x 마이너스 m이 영 되는 거 m, 얘는 그대로 반영해주면 되잖아. 그치? 자, 이게 무슨 점? 대칭점. 아, 이 그래프는 x축으로 m만큼. 자, m, n 다 양수라고 할게요. 연습은 좀 이따 할 거고. 자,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이동했어. 됐어요? 자, 그래 놓고 일, 삼에 있다라고 가정했으니까 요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겠지. 됐어요? 그러면은 y는 n인과 x는 m이 점근선이 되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뭐라고? 여기다 x 달고 여기다 y 달면 x는 m과 y는 n이 점근선이 되고, 자, 여기다가 사선 그어줘요. x는 m이 아닌 실수 전체. 자, y는 n이 아닌 실수 전체 이러면 뭐가 된다고? 정의역, 치역이 되더라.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자, 그래프 그릴 적에 이 y절편을 많이 사용할 건데, 그러니까 너희들이 표준형 만들어 놓고 점근선 찾고 대칭점이자 점근선 찾고 y절편 가지고서 그래프를 그리면 돼요. y절편이 뭐예요? x가 영일 때 뱉어내는 y 값이잖아요. 그치? 또는 y축과의 교점. 됐습니까? 자, 이거 가지고 연습을 좀 한번 해볼게요. 자, 보시면 일단 일 번 문제입니다. 일 번 문제. 보시면 자, y는 x 마이너스 n분의 k 플러스 a 꼴로. 자, 이게 뭐예요? 표준형이죠, 표준형. 자, 그래 놓고 요 친구를 표준형으로 한번 바꿔보래요. 자, 지금 얘 우리 뭐 선생님이 바로 그냥 수업을 시작해서 그렇지만 우리 고등학교 유리함수는 일 차분의 상수와 일 차분의 일 차를 대상으로 해요. 유리함수는. 근데 원래는 이 차분의 일 차, 뭐 일 차분의 이 차 다 돼요. 그런데 일, 어, 유리함수라고 명칭을 붙이, 붙이려면 자, 요렇게 돼 있는 두 대상을 주로 하더라. 알겠죠? 그러니까 표준형은 일 차분의 상수 패턴이고 얘는 일 차분의 일 차예요. 이런 걸 우리가 일반형이라고 하고 좀 이따 할 건데, 자, 일단 방법 잘 기억하세요. 자, 이 아저씨 놓고 보면은 자, 분모에 있는 이 오빠 있죠? 얘를 표준형으로, 얘가 지금 일반형이에요. 이 아저씨를 뭐로? 표준형으로 바꾸는 방법이야. 분모에 있는 이 오빠를 한 번 더 적어요. 됐어요? 그래놓고 잘 보니까 어 여기 이가 있네. x 앞에 계수가. 그럼 여기다가 두 배를 해줍니다. 내가 인위적으로 해줬죠. 어찌됐건 보세요. 이엑스 풀 사인데 여기 뭐 있어? 마삼이 있지? 그러면 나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칠을 하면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식이 된다고. 그래놓고 요렇게 요렇게 놓고 보면 어떻게 돼요? x 플러스 이분의 마칠 플러스 요렇게 놓고 보면 얼마예요? 이가 되겠네. y는. 됐습니까? 자, 그럼 이 친구는 x분의 마칠이라고 하는 함수를 x축으로 요만큼, 얘가 영 되는 만큼 마이너스 이죠? y축으로 요만큼 이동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찌됐건 이런 꼴로만 바꿔봐라 그랬으니까 답은 y는 x 플러스 이분의 마칠 플러스 이가 될 거고요. 됐어요? 자, 이 친구 가볼게요. 한 번 더. 이엑스 마삼이 있어요, 분모에. 그러면 이엑스 마삼 한 번 적고 얘를 맞춰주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있으면 돼? 마이너스 이가 있으면 되지? 그래놓고 생각해봐. 마 사엑스 풀 육인데 여기에 어, 풀 팔이 있네? 그러면 이만 더 있으면 되잖아. 그러면 식을 이렇게 보면 되죠. 요렇게 하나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죠. 약분하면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요렇게 놓고 보면은 이엑스 마 삼분의 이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그리는 걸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다음 분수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그 정의역과 치역을 구해봐라. 정의역, 치역까지 얘기했어요. 자, 보세요. 여기 잘 봐봐. 얘가 영 되는 거 불러봐. 삼이면 되지? 그리고 이건 그대로 읽으면 돼. 아, 이 친구의 대칭점은 삼 콤마 사야. 자, 자, 중요한 거는 출발함수일게요. 이 친구가 지금 따지고 보면 출발함수야. x분의 머시갱이. 그러면 x분의 일은 이 아저씨가 양수니까 일, 삼에 그려지죠? 자, 이걸 읽기 어려운 거 아니야. 얘가 영 되는 거 얘는 그대로 읽으면 되잖아. 그러면 x축을 얼만큼? 삼만큼. y축을 얼만큼? 사만큼 이동해준 그래프지. 원래 일, 삼에 그려지던 놈이 자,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사만큼 이동했으니까 여기는 의심 없이 할 거 없이 이렇게 그릴 수 있잖아요. 이쪽은. 그런데 이쪽 잘 보세요. 자, 이 아저씨가 이렇게 될지 원점을 지날지 이 밑으로 갈지는 자, 요 그래프의 y절편. 자, y절편이 뭐야? x에 영 넣으면 되지. 마 삼분의 일 플러스 사니까 삼분의 십이. 삼분의 열하나를 지나가네. 됐어요? 그러면은 요 점을 지나가면서 저 아저씨랑 대칭이 되는 요 그래프를 딱 그리면 돼요. 됐어요? 그러면은 자, 대칭점이 삼 콤마 사였어요. 자, 점근선은 어떻게 돼요? x는 삼, y는 사가 되죠? 자, 이 친구가 y는 사고요. 이 친구가 x는 삼이 되는 거야. 점근선. 정의역 치역 구하래요. 그럼 난 뭐 하면 돼? x는 삼, y는 사가 아닌 실수 전체. 얘도 마찬가지로 얘가 뭐가 돼? 정의역. 자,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치역이 되더라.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 하나 더 연습합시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일반형 상태에서. 자, 그러면은 y는 x 플러스 일. 자, 분모에 적힌 거 분자에 한 번 더 적으면 되죠? 이거는 표준형으로 다 나온 거고 얘는 일반형으로 나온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자, 계수 맞춰주기 위해서 얘한테 몇 배? 세 배. 그러면 삼 엑스 풀 삼이죠? 근데 여기 마일이 있어. 그럼 여기다 마사 해버리면 되겠네. 그러면 이 아저씨 그래프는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여기다 적을게. y는 x 플러스 일분의 마사 풀 삼 이렇게 되지? 그럼 이 아저씨, 이 아저씨 출발함수 읽어봐. 나머지 보지 말고 y는 x분의 마사가 출발함수 어디 그려져? 이, 사에 그려지지? 그래놓고 걔를 뭐 했어? 자, 얘가 영 되는 만큼 불러. 마이너스 일이지? 마이너스 일. 자, 그 다음 여기가 마이너스 일. 자, 여긴 얼마예요? 삼이 되겠네. 그치? 그럼 여기에 하나 이렇게 그려질 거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그려질 건데 무슨 절편? y절편. 자, 여기다 영 넣어봐. 마사 풀 삼이니까 오, 이렇게 그리면 큰일 날 뻔했네. 마이너스 일을 지나가네. 그러니까 요렇게 그려주면 되겠네. 됐어요? y절편을 적절하게 사용해서 그래프를 그리셔야 돼요. 이쪽 편은 선생님이 지금 여기 뭐 적어놔서 그런데 이렇게 대칭이 되는 그래프가 나오겠죠. 이렇게 이렇게. 자, y절편 고려, 고려해서. 됐어요? 그러니까 자, 유리함수는 자, 유리함수를 그려라 그러면은 대칭점과 한 점을 딱 찍어주면 돼요. 대칭점 가지고서 점근선 그리고 한 점 어딘가를 지나간다고 표시해주면 돼요. 근데 그 점 중에서 제일 편한 게 y절편이더라. 알겠습니까? 자, 그런데 우리가 어, 일반적으로 일반형을 일반형을 정리하면 표준형이 돼요. 우리 이거 잠깐 요것만 얘기할게요. 자, 뭐냐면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풀 삼이라고 하는 게 이 차 함수의 일반형이에요. 그럼 이 친구 정리하면 y는 어떻게 됩니까? 자, 이 아저씨 완전 제곱식 만들면 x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와요. 됐습니까? 그러면 이 아저씨는 자, 꼭지점이 이, x가 이일 때 y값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죠? 자, 얘는 이렇게 놓고 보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일, 삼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거는 일반형이고 이거는 표준형이에요. 그러니까 일반형으로 사용되는 게 있고 표준형으로 사용되는 게 있더라. 됐어요? 자, 그런데 유리함수의 일반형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우리가 일 차분의 상수 형태, 요거 일 차분의 상수 형태 여기 달라붙는 거를 표준형, 일반형은 일 차분의 일 차 이렇게 적혀 있는 거를 뭐라고 한다? 일반형이라고 하더라. 그런데 이 일반형 모양을, 자, 우리가 이렇게 일반형이 나오면 원래 표준형으로 이렇게 바꿔서 풀어요. 바꾸는 방법은 여기서 왼쪽에 예제 일 번에서 설명한 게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꾸는 거야. 자, 그런데 자, 요 상태에서도 바로 할 수 있더라. 뭔 소린 거 아니? 자, 대칭점이자 점근선만 찾으면 돼요. 자, 대칭점은요, 일단 분모가 영 되는 건 바뀌잖아요. 얘가 영 되는 거 어떻게 돼요? 얘가 영 된다 그러면 x는 얘 넘어가면 에이엑스는 마비고요. 양변 a로 나누면 마이너스 a분의 b가 x점근선이고요. 자, y점근선은 요렇게 되는 게 y점근선이야. a분의 c. 공식처럼 외우셔도 돼요. 자, 얘가 영 되는 게 x점근선, 얘가 얘는 a분의 c가 y점근선. 그러면 이 아저씨는 당연히 뭐 대칭이겠어? 마이너스 a분의 b, a분의 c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그리고 x는 영일 때 y값, y절편을 고려해서 그래프를 그리면 되더라. 알겠습니까? 됐어요? 그리고 꼭 명심해야 될 게, 유리함수는 뭐라고? 유리함수는 핵심 정보가 뭐라고? 대칭점이에요. 이 대칭점을 찾으면 문제의 구십 퍼센트가 그냥 다 해결돼요. 문제를 잘 모르겠어. 아, 이 문제 뭐지? 하면 어떻게 되더라? 뭐지? 하면 바로 대칭점 가지고 뭔가 좀 해보려고 하면 돼요. 자, 예제 삼 번 가지고 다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예제 삼 번 보시면, 자, 이렇게 적힌 걸 뭐라고 한다고? 일반형. 선생님이 표준형으로 안 바꾸고 그냥 바로 한번 해볼게요. 아, 일단 얘를 표준형으로 바꿔서 하는 거 한번 잠깐 연습할게요. 자, y는 자, x 마이너스 일분의 이엑스 풀 일. 자, 우리 함수 문제는 그리면 다 나와요. 자, 지금 이 함수 가지고 놀래요. 알겠죠? 자, 얘를 얘가 무슨 형? 일반형. 일 차분의 일 차 적혀 있는 거 일반형. 자, y는 x 마이너스 일분의, 자, 분모에 적힌 거 한 번 더 적으라고. 됐어요? 자, 근데 여기 계수 맞춰주려니까 뭐 필요해? 이 필요하잖아. 됐어요? 자, 그럼 전개해봐. 이엑스 마이너스 이야. 어, 어, 여기 일 있는데?
삼이면 되겠네. 그러면은 항을 요렇게 요렇게 보면 어떻게 돼요? Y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삼이 있었고 얘는 이렇게 약분돼서 나오니까 이가 되겠지. 그럼 잘 생각해봐. 이 친구의 이 친구의 누구? 출발함수는 여기 떨거지들 보지 말고 x분의 삼을 어떻게 했다? 평행이동한 거야. 자, 한번 읽어봐. 얘가 영 되는 거 일이죠? 그러니까 x축으로 얼만큼? 일만큼. y축으로 얼만큼? 이만큼 이동했어. 어, 자, x분의 삼 함수야. 자, x분의 삼 함수는 일, 삼에 그려지는 대칭함수야. 걔를 어떻게 한다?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이만큼 이동하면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이만큼 이동하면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이 그래프가 그대로 이 평행이동이니까 이렇게 될 거고, 그치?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어떻게 지나가는지는 y절편. 자, 여기다 영 넣어봐. 마 일분의 삼은 마 삼이죠. 거기다 이 더하면, 아, 얘도 마이너스 일 지나가네. 이렇게 지나가는 놈이죠. 마이너스 일. 여기가 원점이에요. 됐어요? y절편을 고려해서 자, 그래프를 그리시면 돼요. 자, 일반형을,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꿔서 그리는 방법이었고, 이번엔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한 번에 가봅시다. 일반형이죠? 자, 그래프는 똑같이 나와요. 자, 위에서 배운 대로, 자, 얘가 영 되는 거 불러. 일이죠? 아, 대칭점 일이었어. x는 일 함수. 일. 자, 여기 일 보이죠? 여기 이 보이지? 일분의 이가 이잖아. 그러면은 y는 이. 됐어요? 여기가 이고 여기가 일이야. 그럼 잘 생각해봐. 자, 그래프가 이렇게 되든 이렇게 이렇게 되든 또는 이렇게 이렇게 둘 중에 하나일 거 아니야. 그걸 결정해 주는 게 y절편이에요. 알았어? 자, y절편 x에다 영 넣어볼게요. 영 넣고 여기다 영, 동시에 영 넣으면 마 일분의 일이니까 아, 이 친구 여기를 지나가야 돼. 점근선은 점점 근접해가는 선, 선이지 절대로 뚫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이 아저씨 이렇게 그려지겠네. 그럼 이 친구도 어떻게 돼? 이렇게 그려지겠지. 됐어요? 자, 봐요. 이 그래프가 어떤 직선에 대하여 대칭이래. 근데 기울기 얼마야? 음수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야. 자, 봐봐. 우리가 대칭점이 여기여서 이 대, 대칭점을 기준으로 해서 대칭이 될 수도 있지만 어떤 직선에 의해서 이렇게 대칭이 됐대. 됐어요? 아이고, 쏘리. 자, 코가 간질간질해서. 자, 보시면 그러면은 어떤 유리함수가 직선에 대하여 대칭이래. 아, 이 직선이 대칭점 지나면 끝나는 거야. 무조건 대칭점 지나가면 돼. 알았어? 그럼 얘는 얼마야? 일, 이. 대칭점 일, 이를 지나가주면 끝나겠네. 그치? 그러면 여기다 넣자. 마이너스 일 플러스 b가 y값 이가 나오래. b값은 얼마? 삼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아, 유리함수가 어떤 직선에 대하여 대칭이 되라. 어디 지나면 된다고? 대칭점을 지나가주면 되더라. 됐습니까? 자, 그 다음은 우리 앞에서 함수 이론 있죠? 자, 거기서 역함수 구하는 게 있었어요. 그 이론을 실제로 적용하는 거는 유리함수와 무리함수의 역함수 구할 때 사용합니다. 자, 역함수 구하기의 순서를 다시 한번 얘기하면 원래 주어진 함수. 자, 지금 문제에서 이 아저씨의 역함수 구해보래. 됐어요? 역함수 구해보래. 자, 그러면 정의역과 치역을 먼저 구합니다. 이 친구의 정의역과 치역. 그리고 우리 역함수는 y는 x 대칭 관계니까 y는 y와 x의 자리 바꾸기. 무슨 말이야? x에다 y 넣고 y에다 x 넣으란 얘기야. 자, 그 다음에 y는 에프엑스 형태로 뭐 해라? 정리하세요. 됐어요? 실제로는 뭐 이거 두 개만 하면 되는데, 자, 이 내용을 좀 알아두셔야 돼요. 그러면 원함수의 정의역이 역함수의 치역으로 올 거고요. 원함수의 치역이 역함수의 정의역으로 와주게 될 거야. 됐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일 대일 대응일 때, 자, 역함수가 나온다 그랬죠. 어찌됐건 이 친구의 역함수 구해보래요. 됐습니까? 자, 요 상태에서 대칭점 읽어보자. 어떻게 돼요? 대칭점. 얘가 영 되는 거 얼마야? x는 마삼. 자, y는 여기 일, 일 보이지? 됐어요? 그럼 y는 일이야. 대칭점. 그럼 정의역이 뭐가 돼요? x는 마삼이 아닌 실수 전체, y는 뭐라고? 마일이 아닌 실수 전체. 자, 이게 지금 첫 번째 한 거야. 원함수의 정의역과 치역 구하기. 그래놓고 요 친구의 뭘 해라? 요 친구의 누구? 자, 사 번을 먼저 하면 이게 원함수의 정의역이에요. 그러면은 역함수의 정의역은 자리를 바꾸는 거야. x가 마이, 어, 일이 아니라 그랬죠? 그러면 x는 일이 아니고 x는 마삼이 아니라 그러면 y는 마삼이 아니다로 나올 거예요. 알았어? 됐어요? 자, 지금 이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실제로는 지금 일 학년에서는 학년이 올라갈수록 중요한 거고 어찌됐건 자, 이 친구의 역함수 구해봅시다. 자, 요 친구 한 번은 무식한 방법으로 한 번은 공식으로 할 거예요. 알았어? 자, 보세요. 자, 이 친구의 역함수 구하랍니다. y에다가 x 넣으시고 x에다가 y 넣으면 이렇게 되지. 이게 보기 편해? 자, 양변에 얘 곱할게요. x, y 풀 삼. 자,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일. 자, 전개해보면 어떻게 돼요? x, y 플러스 삼 엑스는 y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고, 자, y는 정리하겠습니다. 일로 넘어오면 어떻게 돼요? xy 플러스 어, y. 자, 이 친구 넘어가면 어떻게 돼요? 마 삼 엑스 마 일 이렇게 되지? 자, 이쁘게 보기 좋게 정리하면 얘 y로 묶으면 어떻게 돼요? x 플러스 일 y는 마 삼 엑스 마 일이 될 거고, 양변을 얘로 나눠주면 어떻게 돼요? y는 x 플러스 일분의 마 삼 엑스 마 일 이렇게 돼요. 뭔 소리 되죠? 됐어요? 자, 이 친구의 역함수가 요 친구예요. 근데 잘 보세요. 어, 뭐야? 지금 잘 보면 여기 x 마이너스 일, 여기는 가만히 있잖아. 여기는. 근데 여기는 어떻게 됐어?
이 아저씨는? 잠깐만, 선생님 여기서 실수했다. 자, 여기 xy 삼 엑스, 그치? y인데 얘가 넘어오면 여기가, 아, 여기가 마이너스 돼야 돼. 그럼 여기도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그럼 여기 답이 마이너스 이렇게 돼야죠. 음, 고치세요. 됐습니까? 그럼 잘 봐라. 여기랑 여기는 부호가 안 바뀌는데 여기 마이너스 일, 여기 일 있죠? 여기 마삼 있죠? 여기 삼 있지? 아, 요쪽 대각선은 가만히 있는데 요쪽 대각선은 뭐라고? 자리 바꿔 부호 바꿔 해주면 돼요. 자, 뭔 소린 거 아니? 자, 이렇게 합시다. 공식으로 알면 자, 스피드가 생기는 거고, 원칙적인 걸 기억하면 뭐 더 좋은 거고. 자, 보세요. 이 아저씨의 역함수 구하래. 여기는 가만히 있으라고. 자, 이 친구의 역함수예요. 역함수는 ax 플러스 d는 가만히 있는 거야. 이쪽 대각선은. 자, 이쪽 대각선은 b와 c를 자리를 바꾸는데 부호까지 바꿔주는 거야. 근데 여기 x 있었으니까 이렇게 표시해주면 되죠. 얼마나 빨라, 그치? 자, 그럼 이 아저씨 보겠습니다. 자, 이 아저씨의 역함수 구하래요. 그러면은 얘네 둘이는 가만히 있고 삼 엑스 마사. 자, 얘는 여기 마이너스 이 보이고 여기 마이너스 일 보이지? 자리 바꾸면서 부호 바꾸면 이, 마이너스 일이 자리 바꿔서 부호 바꾸면 일이지? 플러스고 여기는 x가 있었잖아. 이 친구의 역함수. 됐습니까? 됐어요? 연습하셔야 돼요. 자, 원래 풀이를 기억하는 게 더 좋은데, 자, 요 공식 좀 기억하세요. 자, 여기는 가만히 있고 자리 바꿔 부호 바꿔. 자, 그 다음 갑니다. 이 친구의 역함수를 요거라고 했을 때 다음을 계산해 보래. 어라? 자, 봐요. 우리 역함수는 개념으로 풀기와 직접 구하기와 y는 x 대칭인데 이거 봐봐. 자기 자신과 그 역함수가 합성이 됐어. 그럼 뭐라고? 항등함수잖아. 항등함수는 지워버려도 되지. 그럼 결론은 f inverse 이를 구해보래요. 아니, 뭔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이 말은 뭐예요? 함수에다가 별 넣었더니만 이 나오셨어. 이런 얘기죠. 그러면은 별풀 이, 지금 이게 뭐예요? 개념으로 풀기죠. 됐어요? 자, 별풀, 별풀 삼분의 삼별 플러스 오가 얼마였다? 이였다. 이런 얘기지. 양변에 별풀 삼을 곱하면 이별 플러스 육, 삼별 플러스 오 이렇게 되겠네. 자, 넘기면 어떻게 됩니까? 넘기면 별은 이 친구 넘어 육에서 오 빼니까 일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답은 뭐가 됩니까? 일 이렇게 나오겠네. 됐습니까? 자, 유리함수가 어려운 함수가 아니에요. 자, 잘 이해가 안 되면 한 번 더 보시고 한 번 더 보시고 다음 강의를 이어서 어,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자, 개념서나 기본서에 있는 문제 꼭 풀어보시고 여기 공식 같은 거, 자, 선생님이 어, 제일 중요한 게 출발함수 읽는 거고, 그 다음에 표준형, 그 다음에 일반형, 이 모양을 잘 기억해서 함수를 좀 정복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휴쌤입니다.